광개토대왕은 고구려 제19대 왕으로 어려운 시기였던 18세에 즉위하여 고구려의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그는 탁월한 군사력과 지도력을 바탕으로 동아시아 전역에서 세력을 떨쳤습니다. 즉위 직후부터 적극적인 정복 활동을 전개하여 후연을 격파하고 만주 일대를 장악했으며 백제를 압박해 한강 이북을 차지하였고 왜군의 침입까지 격퇴하여 국력을 크게 드높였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고구려의 영토를 사방으로 확장시켜 당시 동아시아 최대 강국으로 만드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또한 영락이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며 강력한 왕권을 과시하였고 국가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광개토대왕은 39세라는 비교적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업적은 장수왕에게 이어져 고구려의 번영을 굳건히 지탱하게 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도 정복군주이자 위대한 왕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